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시편 백오 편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반석을 가르신즉 물이 흘러나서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 거룩한 말씀과 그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말씀의 능력으로 신선한 물이 흐르게 하신 분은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영적 축복과 아울러 모든 현세의 축복의 근원이십니다. 참된 반석 그리스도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광야 생활 동안에 함께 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생명수입니다. 그리스도를 침으로써 사단은 생명의 왕을 멸하려고 생각하였으나 침을 당한 반석에서는 오히려 생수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반석에서 흘러나오는 그 말씀의 생명수를 갈망하고 있습니까? 단 한 모금이라도 말씀의 생명수를 마셔본 경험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직 반석에서 나오는 생명수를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그 반석의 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피로하고 목마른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신선한 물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제발 그 물을 마십시다. 영적인 갈증이 풀릴 때까지 매일 그 물을 마십시다. 그리하여 그 물을 마심으로 우리의 모든 갈증이 풀리고 우리 마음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